그럼 약, 의약품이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인체에 사용하여 병을 알아내거나 예방, 치료하기 위한 모든 물질을 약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 약과 관련한 안전교육이 필요한 데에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어르신들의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하루 이틀이 아니라 장기간, 오랫동안 약을 복용하는 약들이 대부분이고요. 또 신체적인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약을 드셔서 흡수, 또 약이 몸 안에 퍼져나가고 약작용을 끝낸 약이 몸 안에 배설되는, 즉 약물 대사 기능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렇다 보니 약과 관련된 부작용의 경우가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자, 특히 어르신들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약을 복용하는, 약을 제대로 챙겨 드시는 비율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 기억이 잘 나지 않으셔서, 두 번째, 경제적인 부분을 생각하시는 어르신도 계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약은 몸에 해로우니까 많이 먹으면 좋지 않다라는 오해 때문에 일부러 약을 복용하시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잘 쓰면 약이고 잘못 쓰면 독이다라는 그런 속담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어르신들 다 아시다시피 약은 어르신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좋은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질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좋은 기능, 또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하는 그런 기능, 질병을 치료하거나 혹은 합병증을 예방하는 그런 좋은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때때로 예기치 않은 부작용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에 해를 끼칠 때도 있습니다. 자, 어르신들 혹시 감기 걸렸을 때 종합감기약 많이 드셔보셨죠? 예. 감기약을 드시게 되면 더 이상 증세가 악화되지 않고 바로 낫는 경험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반대로 감기약을 드시고 입이 마르거나 혹은 졸음이 쏟아지거나 반대로 밤을 꼴딱 새워야 하는 불편함을 겪으신 어르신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신경통약, 관절염약 오래 드시면 속 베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틀린 말일까요? 어느 부분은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소염진통제는 관절과 신경에 주는 통증이나 염증에 명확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오래 복용하게 되면 위점막에 자극을 주어서 속쓰림과 소화불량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약의 이런 부작용 부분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르신들이 꾸준히 약을 사용하여야 하는 이유는 바로 약이 주는 치료 효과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 어르신들은 약을 선택할 때 어떤 사람, 어떤 분의 조언을 받고 약을 선택 사용하시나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의사와 약사와 같은 약에 관한 전문가와 상의하여 약을 선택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흔히 관찰됩니다. 신문 전단지 사이에 끼어 있는 과대 광고로 포장되어 있는 많은 약 그리고 건강식품들, 그 다음에 주변의 친구분들이 먹고 감쪽같이 나았다라고 이야기하는 신경통약들, 자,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홈쇼핑에서 효능 효과만 엄청나게 강조가 되고 부작용 부분에 대해서는 이만큼도 언급하지 않는 그런 사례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약을 선택할 때는 꼭 전문가의 조언과 전문가의 판단에 의해서 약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부작용이 없는 약은 단 한 가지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약은 부작용, 즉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상 증세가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꼭 참으시나요? 그렇지 않죠? 즉시 드시던 약을 중지하시고 의사와 약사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상 반응이 나타난 약의 이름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고요. 가족과 함께 같이 기억하기 위해서는 꼭 메모를 해두는 습관이 어르신들 건강을 지키시는데 훨씬 더 유익한 역할을 합니다. 자, 어르신들이 약 못지않게 많이 드시는 것들이 바로 그 수와 가짓수를, 그 가짓수와 그 용도를 알 수 없는 수많은 건강식품들인데요. 그러면 약과 건강식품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약과 건강기능식품은 건강을 유지 또 건강에 도움을 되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과 건강식품은 다음과 같은 명백한 차이가 있습니다. 약은 질병을 치료, 예방하는 효능 효과를 가지고 있는 반면 건강기능식품은 치료 효과, 효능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요즘 저희 약국에서는 간혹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건강기능식품을 효능 효과가 있는 약이라고 생각하셔서 드시던 치료제를 끊으시고 건강기능식품으로 대체해서 드셔서 가끔 더 큰 병으로 진행이 되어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실 것은 건강기능식품은 질병을 치료하는 효능 효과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르신들의 질병을 치료, 유지하기 위해서는 약 이상의 좋은 물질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르신들이 흔히 드시는 여러 가지 건강식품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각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예, 우선 건강식품을 선택하기 전에 우리 어르신들이 꼭 확인하여야 할 부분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주 표시면에 건강기능식품이라는 표시, 그리고 그 제품의 내용량이 적혀져 있고요. 자, 제품명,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인증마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허가받은 건강식품에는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이런 인증마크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각각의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효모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하여 어르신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건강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자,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다량의 핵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체내에서 요산 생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통풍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주의를 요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프로폴리스입니다. 프로폴리스는 위염이 있는 경우 처음 복용 시 복통을 유발할 수 있고요. 많은 염분 섭취로 인해 프로폴리스의 흡수가 억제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류 추출물인 클로렐라와 스피루리나입니다. 정제의 형태로 주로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 정제의 형태로 그대로 복용하시게 되면 위에서 잘 녹지 않아 대변에 그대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꼭 씹어서 복용하셔야 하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드시는 글루코사민에 대한 내용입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절대 주의를 요하는 제품인데요. 혈당 상승의 우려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과량 복용하셨을 때 연골과 연골 사이의 활액이 비정상적으로 고갈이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연골 재생 면에서는 안 좋은 부분이 더 많습니다. 로얄 젤리입니다. 꽃가루에 대해서 알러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알로에입니다. 알로에는 복통과 설사를 유발하는 일이 아주 흔합니다. 특히나 임산부가 복용했을 땐 자궁수축으로 인한 유산 우려가 아주 증가하고요. 또 어느 부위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알로에 베라와 알로아 에센스라고 아보레센스로 구분이 되는데요. 알로에베라는 위산 분비를 저하시켜서 저산증으로 인한 소화불량이 있으신 어르신들은 복용하시지 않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아보레센스는 반대로 위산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키토산입니다. 키토산을 다량 섭취하게 되면 체내 칼슘이 배설되어 뼈를 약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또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D, E, K의 흡수를 저해하기 때문에 비타민제를 복용하시는 경우에는 일정 시간의 간격을 두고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많이 드시는 오메가3죠. 뚜껑을 열었을 때 비릿한 냄새가 나거나 역한 냄새가 강하게 나는 것은 산패, 즉 변질이 된 제품입니다. 특히 혈전용해제를 복용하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출혈이 생겼을 때 지혈이 잘 안 될 우려가 있고요. 그로 인한 혈압 강하가 우려됩니다. 콘드로이친입니다. 새로운 혈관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에 임산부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골절 흔하게 일어나시죠? 예, 골절 그리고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절대 주의를 요하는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어르신들이 일상생활에서 흔히 경험하시게 되는 잘못된 의약품 복용 사례와 그 대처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잘못된 의약품 복용 사례 첫 번째입니다. 증세가 좋아지면 양을 줄이거나 복용을 중단한다. 아주 흔하게 일어나는 경우죠. 우리 어르신들에게도 아마 이런 부분은 심심찮게 발생되는 사례일 것입니다. 특히나 항생제처럼 세균으로 인해서 생긴 염증을 치료하는 그런 경우에는 굉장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바로 항생제 내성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임의로 드시던 항생제를 용량을 줄인다든지 정해진 양만큼 사용하시지 않게 되면 균이 더 이상 항생제에 반응하지 않은 내성을 획득해서 염증이 치료되지 않기도 하고 오히려 합병증으로 고생하실 우려가 있습니다. 자, 다음, 증상이 비슷하면 어르신들이 드시는 약을 친구분이나 혹은 같이 사는 그 손주, 어린아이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자, 약은 복용하시는 분의 질병의 상태나 나이에 따라서 몸에 들어와서 하는 약작용이 다 다릅니다. 다른 사람이 먹던 약을 복용하는 것은 굉장한 위험한 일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가지고 계신 오해인데요. 주사가 먹는 약보다 효과가 좋다라는 생각을 대부분 하십니다. 과연 맞는 이야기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주사제는 먹는 약에 비해서 흡수되는 시간, 흡수될 동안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키기 수 있기 때문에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효과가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 더 빨리 심각하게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캡슐이나 정제를 물 없이 혹은 나중에 소량의 물로 복용하시는 경우입니다. 굉장히 많이 관찰되는 경우인데요. 자, 약이 식도에 걸리게 되면 상처가 생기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기침을 통해서 기도로 흘러가게 되는 약물로 인해서 갑자기 호흡곤란으로 사망하는 사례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충분한 양의 물과 먹어야 약효를 가장 높이고 가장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삼키기 힘든 약을 함부로 자르거나 갈아 먹어도 괜찮다. 예, 어르신들 중에 약국에 오셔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약을 드시기 힘들다고 약을 갈아달라 하거나 혹은 약을 잘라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위에서 흡수되는 약도 있지만 많은 약들은 위에 있는 위산과 음식물의 방해를 받지 않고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하여 약효를 발휘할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 일부 약 중에서는 하루에 일정한 간격으로 약이 녹아서 일정하게 하루 종일 약효를 유지하게 하는 약들도 있기 때문에 가루를 내서 먹는다든지 약을 자른다고 하는 것은 약효 부분에서도 손해가 될 수 있지만 예상치 못한 약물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약 복용법에 따른 올바른 약 복용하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르신들 약을 드실 때 약 먹는 방법이 다 똑같은가요? 예, 그렇진 않으시죠? 어떠한 약들은 식전, 어떠한 약은 식후, 혹은 식사와 식사 사이, 취침 전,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럼 약 드시는 방법이 다 다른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첫 번째, 약효를 최대로 높이기 위한 방법이고요. 두 번째, 약이 몸에 주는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세 번째, 약이 위점막에 주는 자극을 줄이기 위해. 그리고 음식물과의 상관관계를 음식물을 통해 약효가 방해받지 않도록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약은 용법대로 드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식후는 보통 식사 후 30분을 말하며 음식물 때문에 위에 대한 자극이 줄어들기 때문에 대부분 약의 복용법이 이 경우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또 위에 다소 부담이 되는 해열제, 소염 진통제와 같은 약물은 식사 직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식욕 촉진제나 정장제, 그리고 협심증 치료제 같은 것은 식전 복용을 하셨을 때 약효를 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식사와 식사 사이에 복용하시는 대표적인 약물, 속 쓰릴 때 드시는 제산제, 액체 형태로 포에 들어있는 제산제류가 그 종류에 속합니다.
가끔씩 매일 드시는 약임에도 불구하고 깜빡하셔서 기억을 못하셔서 약 복용을 잊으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그럴 땐 어떻게 하시죠? 예, 생각난 즉시 복용하셔야 되죠. 하지만 다음 약 복용 시간이 가까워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2회를 연속적으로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꺼번에 복용하는 일, 2회분을 한꺼번에 복용하는 일도 없어야 되겠죠? 다음은 식사를 거른 경우도 많습니다. 이것도 약국에서 어르신들이 약을 받으실 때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그런 문의사항인데요. 가급적이면 식사를 거르시지 않는 게 좋지만 식사를 거른 경우 위장장애가 있는 약물 같은 경우는 과자나 빵이나 가벼운 음식을 섭취하고 복용하시는 게 옳은 방법입니다. 당뇨병 약의 경우 식사 여부가 굉장히 혈당에 주는 영향이 큽니다. 식사를 거르시고 당뇨약을 복용하시게 되면 저혈당에 빠져서 위험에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은 약 보관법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생활하시는 어르신들에게는 반드시 당부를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실제로 어린이 약물 사고의 많은 부분이 어른들 약의 부주의한 관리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이 손에 닿지 않게 보관하셔서 안전사고를 미리미리 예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음은 햇빛과 습기는 약성분의 변화를 초래하여서 약의 효과를 저하시키거나 오히려 부작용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약을 보관하실 때 어디에 보관하시죠? 예, 냉장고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생각보다 냉장고는 그렇게 안전한 환경이 아닙니다. 냉장고 안에 있는 약을 밖으로 꺼내서 복용하시게 되면은 온도차 그리고 습도의 차에 의해서 약이 변질되거나 혹은 약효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른 봉투나 다른 병으로 약을 옮겨 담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여행을 가시거나 혹은 휴대의 편리성을 높이시기 위해서 약을 다른 병이나 봉투에 옮기게 되면 날짜나 유효기간 그리고 약이 어떤 약인지 정확하게 기억할 수 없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부작용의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자, 다음은 병의원과 약국을 이용하실 때 우리 어르신들에게 당부드리는 내용입니다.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용하시는 병의원 그리고 약국이 여러 군데시죠. 여러 병의원에서 진료를 받으셨어도 가급적이면 약국은 단골 약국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약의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곳에서 약력관리, 즉 어르신들의 약의 관리가 이루어지게 되면 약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오남용 사고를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들에게 안전하게 약 사용하기 위해서 당부를 드리는 말씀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 단계, 알려주세요. 자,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실 때 반드시 우리 어르신들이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현재 복용 중인 처방약이 무엇인지, 혹은 현재 복용 중인 비처방약, 일반 의약품 혹은 건강기능식품도 포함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현재 앓고 있는 질환, 특별한 행사 여부를 반드시 알려주셔야 합니다. 안전한 약물 사용 그 두 번째 단계, 물어보세요. 자, 약국에서 처방된 약을 조제받으실 때 약사에게 반드시 확인하여야 하는 내용입니다. 자, 어르신 본인의 약이 맞는지, 어디에 어떻게 먹는 약인지, 가급적이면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한 약물 제3단계, 확인하세요. 자, 집으로 돌아오셔서 약을 드실 때 우리 어르신들이 꼭 확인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사용 기한이 제대로 돼 있는지, 그리고 약을 드시거나 사용하실 때 반드시 손 씻기 하셔야 되는 거 중요하죠. 그리고 약봉투에 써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약봉투에 써 있는 이름이 과연 나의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는 것인지, 양은 얼만큼 먹어야 하는 것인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약하고 약을 처방받으셨을 때 받으신 처방전 내역을 함께 복용하시는 것이 어르신들의 안전한 약 사용에 훨씬 도움이 되고요. 약국에서 구입한 일반 약도 가급적이면 설명서와 함께 보관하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안전합니다.